2분? <clears throat> 그렇다면 공격이지. 검은 돌이 이겼다고요? <clears throat> 왜? 왜? 이겼다고? 왜 이겼지? 잠깐만. <laughs> 에? 이겼다고? 어디, 어디, 어디? 아니, 이거 어디, 잠깐만. <clears throat> 침착해, 침착해. 잘 보시면 답이 하나 있다고? 눈을 두 배로? 안 보이는데? 어디? 시간 가잖아요! <laughs> 시간 가잖아요! 일부러 그랬죠? 여기다! <laughs> 아, 늙기 싫다라니! 진짜 너무하네, 진짜 말하는 거 봐. <laughs> 아, 진짜 너무해. 아, 진짜! 나기땅! 나기땅 고마워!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우와, 도아님 2만 치즈 감사합니다. <laughs> 3이랑 2 있는 거에 뒀으면 끝났다고요? 어디, 어디? <laughs> 우와, 다행이다. 휴, 휴, 다행이다. 그러면 나루토 질풍전이랑 막판하고 <clears throat> 오목은 마무리하겠습니다.